현대인의 와인 라이프 콜키지프리 시즌2. 안녕하세요. 콜키지프리의 마스코트 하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인 해설위원 송기범 소믈리에입니다.
시즌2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코너죠. 이름하여 와인 PICK.
주제별로 최고의 와인을 저희가 픽하는 컨텐츠입니다. 여기서 우승한 와인에게는 어마어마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15초 동안 자유롭게 승리한 와인에 대해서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을 그리고 겨울 트러플과 함께 먹기 좋은 와인 최강자전입니다. 이 가을철이 되면 트러플을 생각이 나게 되고 실제로 이탈리아 피에몬테 지역에서는 트러플 페스티벌까지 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세계 3대 식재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트러플과 어울리는 와인을 오늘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을 펼칠 이제 두 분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금양 인터내셔널의 마케팅 기획팀 정원남이라고 합니다. 클래식한 네비올로가 뭔지 진정한 네비올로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에서 브랜드 매니저 맡고 있는 이재현 책임입니다. 좀 더 인지도 있는 켈레 끼아를로 같은 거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처음 보는 와인이 좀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는 와인이어가지고 15초 뭐 충분히 저희가 가져갈 수 있겠다.
네네네.
예.
그럼 이제 최고의 네비올로를 가리기 위해서 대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딱 보니까 오늘 이 라인업이 어마어마합니다. 첫 번째 대결은 와이너리 대결입니다. 정은남 BM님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선 지아코모 보르고뇨는 역사와 퀄리티를 자랑하는 와인 생산지인데요. 피에몬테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생산지이기도 하고요. 전통 방식을 고수했기 때문에 프리미엄 클래식 바롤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잘 만든 네비올로가 어떤 와인인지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아코모 보르고뇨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코모 보르고뇨에 대한 설명 오늘 처음 들어서 감사하고요. 1761년 설립이라고 하셨는데 코르데로 디 몬테제몰로 1340년에 와인 생산을 시작한, 1340년이면은 조선 건국이 1392년이니까 고려말이라고 보실 수 있죠. 단 한 번도 소유권을 바꾸지 않고 지금까지 가족 경영을 이어오고 있는 와이너리입니다. 더 유명한 이제 폰타나 프레다인데요. 이제 왕이 직접 세운 이제 와이너리라고 해서 왕의 와인 또는 와인의 왕이라는 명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발음으로 일단 한번 제압 들어갔고,
코르데로 디 몬테제몰로 조선 건국이 1392년이니까
그리고 역사 제압은 이건 좀 쉽지 않아요.
이제 와인 생산 방식에 또 차이가 있다고 들었는데 좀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가테라 바롤로 와인은 키워드는 리미티드 생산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년 생산하는 빈티지가 아닙니다. 좋은 포도가 나왔을 때만 생산을 하는 이제 와인이고요. 총 5,300병만 생산이 된 와인이네요.
와, 한국엔 몇 병 정도 들어왔어요?
한국에는 그 중에서 저희가 많이 땡겨와가지고 900병 정도 땡겨왔고요.
네. 전문 용어 나왔죠? 땡겨왔다.
시음 적정기를 거의 한 20년 가까이 잡을 정도로 극찬을 했던 와인입니다.
네, 요즘 대세에 맞게 저희 지아코모 보르고뇨는 친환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유기농으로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속 가능한 농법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 다 희소성과 친환경은 이거는 정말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인지도 또는 이슈되는 타이틀. 어떻게 보면 와인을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소비자가 와인을 구매하러 갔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어떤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바롤로 도난 사건입니다. 도둑이 와인 러버인 것 같아요. 수천 병의 이제 바롤로를 훔쳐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3,000병이 <laughs> 코르데로 데 몬테제몰로, 도둑들도 인정하는 이제 고급 와인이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직업상 도둑이 좋은 직업은 아니잖아요. <laughs> 도둑이 훔쳐갔다고 해서 과연 좋은 와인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또 하나만 또 추가를 하면은 2006년에 이태리 토리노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렸어요. 폰타나 프레다가 이제 올림픽 역사상 두 번째로 와인이 공식 스폰서로 역할을 수행을 했고요.
이탈리아의 가장 역사적인 순간에 저희 지아코모 보르고뇨가 함께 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탈리아 통일 때 먹은 와인이 지아코모 보르고뇨 와인입니다. 통일 만찬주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걸로도 벌써 게임 끝 아닌가요?
아, 네, 또 포인트는 바로 수상 내역입니다. 이 기세를 이어 한번 가보시죠. 예.
우선 저희 지아코모 보르고뇨 바롤로 리제르바는
네,
2005 빈티지 와인 애드보케이트에서 91점, 그리고 2006 빈티지에서는 와인 스펙테이터에서 93점을 받았고요. 그리고 2007 빈티지 와인 스펙테이터는 91점을 받았습니다.
네, 벌써 공신력이 막 믿음이 가고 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네요. 네. 2010년 이전 빈티지 수상 내역을 가져오셔가지고 <laughs> 제가 좀 맞춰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게 최대 93점이었잖아요. 예, 저희는 2016년 빈티지가 이제 로버트 파커 96점, 17 빈티지는 94점, 2015 빈티지가 똑같이 94점.
지아코모 보르고뇨 바롤로 리제르바가 2006 빈티지가 와인 애드보케이트에서 94점. 근데도 밀리네요. <laughs> 그래도 밀리네요. 네.
얼른 다음 거로.
네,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포인트는 이제 주제와의 연관성이에요.
가테라 바롤로 같은 경우에는 공식 이제 와이너리의 tasting note에 화이트 트러플이 가미된 요리와 어울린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트러플을 먹는 이유가 그 향에 대해서 되게 좋다고 느끼시잖아요.
그렇죠. 네.
이 트러플 향도 살리면서 다채롭고 되게 뛰어난 과실향이 있기 때문에 이 트러플과 만나면은 입안에서 되게 파티가 열린다고 해야 되나? 와인 러버 분들은 다시 또 찾게 되는 리제르바 와인입니다.
그러면 지금 어필하신 와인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와인이라고 생각하는 와인 한 종류씩을 정해서 같이 blind tasting을 해보시죠. 진짜 어떤 게 어떤 건지 몰라요. 일단 색상에서 좀 많이 차이가 있어요.
향을 맡으면 맡을수록 헷갈리는데요. 저는 어쨌든 와인은 취향이니까 1번.
1번.
네, 강한 탄닌과 커피 향, 이런 2차 향들이 조금 지금 단계에서 많이 느껴져서 저는 1번이 제 취향에 조금 더 적합하지 않나.
저도 1번입니다. 두 와인 모두 훌륭하지만 지금 먹기에는 좀 향이라든지 이런 게 더 많이 피어 올라와 있고요.
저도 1번을 <laughs> 선택을 했거든요.
네네네.
큰일이다. 살짝 무섭다. 저희 또 주제가 되게 트러플과 어울리는 네비올로잖아요. 2번 와인을 마셨을 때 트러플을 못 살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1번 와인 선택했습니다.
트러플 향이 와인
저만 2번이네요. 1번은 지금 마시기보다는 후에 마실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장미향이나 마른 건축 향들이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2번이 조금은 더 잘 보여주지 않았나, 네비올로의 특징을. 네, 최종 선택된 와인을 오픈해 보도록 하죠. 네. 네네네.
큰일이다. 살짝 무섭다. 어떡해.
코르데로 디 몬테제몰로.
갑자기 신나셨는데.
이거는 진짜 몇 년 후에 맛있어질 것 같아요.
위로하시는.
그렇죠.
15초 광고 이제 준비되셨죠?
코르데로 디 몬테제몰로 가테라 바롤로 2017 빈티지 5,300병만 생산되어 국내에는 단 900병만 수입이 되어 있습니다. 전국 현대백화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경쟁사도 인정한 맛 코르데로 디 몬테제몰로.
<laughs> 오, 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희 좋은 와인을 홍보할 수 있는 좀 좋은 기회가 돼서 혜기님과 소믈리에님, 그 다음에 이제 촬영하시는 스태프께 감사드립니다.
살짝 밀렸지만 또 다시 불러주시면은 저희 또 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성공할 때까지 출연하게 해주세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네, 카카오톡 채널에서 콜키지프리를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와인 관련 이벤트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초 묵음 처리해요. 하나, 둘, 셋.
G,
지.
G로 시작하는 아.